주인공이 태권도 도장 운영하는 사범 도장집 딸이에요. 여중생이고 배우 이름은 이재인. 사바하에 막 이렇게 하는 그것으로 출연한 그 배우이고요. 근데 이 친구가 심장 이식을 받고 나서부터 갑자기 팔에 약간 이상한 문양 모양의 문신이 생겨요. 근데 얘가 갑자기 신비한 힘이 흐르는 거를 좀 발견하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초능력자처럼 엄청나게 빨리 달릴 수 있고 힘도 미친 듯이 세지고 싸움도 엄청 잘하고 거의 탈인간급이 돼. 그러다가 자기랑 똑같은 문신이 있는 남자를 만나게 돼요. 얘는 폐를 이식받았어. 안재홍 배우가 연기했거든요. 설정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개그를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폐 이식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폐활량이 미친 수준이야. 들숨날숨하는 이 콧바람이 조금만 흥하면 거의 태풍급으로 날릴 수 있고, 둘 다 이 공통점이 있잖아요. 장기 이식 그리고 문신이 있는 거. 장기를 기증한 그 기증자한테 뭔가 특이점이 있을 것이다. 심장, 폐, 신장, 간, 췌장 이렇게고요. 근데 이제 자기 둘이 이제 심장이랑 폐니까 나머지 4개의 장기를 이식한 사람들도 분명히 어떤 능력을 갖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가 이 사람들을 찾아 나가서 연합군이 되고 어떤 의미에서는 어벤져스처럼 히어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전체적인 이 하이파이브의 줄거리입니다.